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1장 8절 말씀입니다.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자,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짤막한 한 문장입니다. 이 한 문장 속에는 매우 의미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10가지 재앙의 사건 가운데에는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나아가서 우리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때마다 바로는 그 요청을 거절하였습니다. 바로에게 모든 주도권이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이렇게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바로에게 모세와 아론이 선언합니다. 당신의 모든 신하들이 와서 내게 전하며 나가달라고 요청할 때까지 이제는 나가지 않겠다라는 이야기. 주도권이 바로 이제 바로에게서 모세와 아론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절하며 애원해야 이제 우리가 나가겠다라는 이야기죠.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반드시 이 세상 모든 힘이 옮겨올 수 있는 그날의 세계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이야기. 우리는 오늘 이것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우리의 지난날에 어눌했던 모든 삶의 세계가 다 변하여서 이제는 우리에게 그 능력과 힘을 통하여서 역사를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현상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현실이 어눌하다고, 지금의 현실이 고달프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제 하나님의 힘을 통해서 놀라운 모습을 드러낼 시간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그날에 반드시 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지난날에는 애걸했지만 이제 너희가 나에게 원하는 날이 온다라고 하는 거 얼마나 드라마틱합니까? 우리는 결코 패배나 뒤로 물러서서 죽음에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서 반드시 승리자의 모습으로 서게 되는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실 속에 눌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날을 우리에게 계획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찬양하지 않습니까? 승리 주께 있다. 바로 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날 우리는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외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자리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 인생은 절대로 이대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그 영광을 맛보며 살아가는 그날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힘과 용기를 가지고 오늘의 어려운 현실을 딛고 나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승리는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을 무너뜨릴 권세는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만물의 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날, 우리는 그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날을 맞이합니다. 주님, 오늘의 현실 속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는 믿음을 지켜 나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